이걸 잡고 뛰세요. 위험하니까. 자, 하나, 둘, 셋 하면 뛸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뛰었습니다. 장비 다 차고 말씀드렸듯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자, 자, 이번 영상은 어, 볼트, 볼트를 어떻게 시공하냐에 따라서 이 부분이 힘을 받느냐 안 받느냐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자, 대부분 이쪽 벽을 보듯이 이렇게 볼트를 쏘면 하부로 이렇게 그냥 두시는 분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부에 우레탄 폼을 충전을 한다든지 아니면 철제를 보강을 한다든지 기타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부가 처지지 않게 다 보강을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하부에 자, 우레탄 폼을 충전하는 방법을 사용을 하고요. 그러면 자, 항상 말씀도 많고 얘기도 많으신 이 볼트, 이걸 철제 와샤를 사용해서 세게 조여서 줄이 쫙쫙하게 그렇게 조여야 정상일까, 아니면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돔 와샤를 가지고 해야 정상일까? 이 부분에서는 갑론을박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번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게, 자, 돔와샤 안에는 쉽게 이야기하면 고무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일단은 볼트 자리를 방수를 해주는 일 차 역할을 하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삭아서 못 쓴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이렇게 해놓고 집을 쓰시는 분은 없습니다. 외부 치장이 되고 마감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가려지기 때문에 어, 뜯어보시면 그렇게 삭거나 그럴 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비, 바람, 햇볕에 의한 풍화작용이 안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 자리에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그냥 볼트를 쏘고, 이렇게 볼트를 쏘고, 그리고 하부에 폼을 쌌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날지, 그래서 제가 시공을 하고요. 자, 이쪽은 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자, 첫 장 붙일 자리만 서비컷을 해서 열교를 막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첫 장을 붙여 놓고, 그리고 폼을 다 쌓아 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와서 저희가 폴짝 뛰어 볼 겁니다. 저하고 같이 뛰실 분 합의 몸무게가 백팔십사 킬로그램입니다. 백팔십사 킬로그램가 올라와서 뛸 거고, 장비 다 착용하면 거의 이백 킬로그램 나갑니다. 자, 이백 킬로그램의 무게로 뛰어 보겠습니다. 과연 늘어질지 안 늘어질지 확인을 해 보시고, 뭐 결과는 실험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 봐야 되겠지만, 자, 어떤 분이 맞을지 제가 맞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많이 궁금해 하시고 저한테 댓글과 그리고 가끔 또 유선으로까지 전화해서 이렇게 하는 게 좋다라고 지적을 해 주시는데, 저희가 이 방법을 고수하는 데 있어서 그 방법이 나쁘다가 아니고 이 방법도 우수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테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판넬을 붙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우레탄 폼을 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넬을 붙이기 전에 이쪽에 커팅해 놓은 자리는 영원히 아무것도 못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자, 우레탄 폼을 쏘고 판넬을 밀어 넣어주면 아무래도 훨씬 결로 방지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커팅 안 했으면 모르겠지만 했으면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자, 자, 이렇게 양쪽에 미리 그어 놓은 선에 맞춰서 자, 피스를 박고 볼트를 박아서 수평을 맞춥니다. 자, 유독 이 자리가 유바에 피스가 들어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약한 자리라고 생각이 돼서 최대한 약한 자리를 테스트 장소로 선택을 했습니다. 막 기둥이 촘촘히 서 있고 거리가 좁은 자리는 아무래도 또 이해하시는 분들이 아이, 저 정도 버텨 뭐 그럴 것 같아서, 자, 여기는 안방이고 삼 미터 팔십 폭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한쪽은 기둥이 아니고 유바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피스는 칸칸이 촘촘히 박을 겁니다. 외부는. 자, 이렇게 하고, 보통 저희 하단은 두 번째, 첫 번째 골을 박으면 판넬이 이렇게 까지기 때문에 그게 아무래도 문제가 나중에 발생할 것 같고 안쪽에 내부에 결로가 생길 것 같아서, 자, 두 번째 골, 그리고 이제 이음의 자리가 하나 박힐 거니까 그냥 이거는 테스트하기 위해서 임시로 하나 박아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받고, 자, 이쪽에 피스 다 치고 폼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부에 우레탄 폼을 쏠 때는, 자, 우레탄 폼 쏘는 자리를 잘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어, 폼이 이렇게 밀려서 나오는 게 느껴집니다. 그때까지 폼을 쏘시면, 어, 안에 우리가 안 보여도 안쪽까지 부풀어 오르니까 그걸 생각을 하시고 쏘시고, 제가 클로즈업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을 쏘면, 자, 안에서 이렇게 차 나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게 뭐 폼이 순간적으로 부푸는 거기 때문에 어떤 슬로우 모션이나 기타 등등으로 보여드릴 수 없는 점이 좀 안타까운데요. 자, 폼을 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저희가 어, 내일 비가 오면 모레 와서 굳은 다음에, 자, 그냥 뛰면 판넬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 위에 아연 유발을 씌우고 그리고 폴짝 뛰어 보겠습니다. 자, 세 번 강하게 뛰고요. 자, 이렇게 폼이 나오는 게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쏴주시면 안에까지 차 오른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도 조금 폼이 많이 들어간 것 같다는 느낌이 저도 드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폼을 쏘실 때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일 때 이 정도 선까지만 쏴주시면 안에는 충분히 부풀어서 빈 공간이 없이 폼이 싸집니다. 이걸 못 믿어서 너무 많이 쏘면 이제 나중에 와서 보면 바닥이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런 자리도 안에서 써놓은 자리도 해서 확인을 해 보는 겁니다. 싸졌는지 전체적으로 폼이 나오는 게 보이니까 자, 잘 싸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는 전체적으로 폼을 다 채웁니다. 이렇게 채워 놓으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콘크리트와 판넬이 폼에 의해서 이렇게 접착이 되면 그 어떤 것보다 강도가 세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뭐 쥐나 벌레들이 잘 파고 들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또한 일 차 방수에 아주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얘네들이 이렇게 돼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항상 잘 생각해서 작업을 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자, 이렇게 폼은 다 싸졌고요. 자, 자, 솔직히 저도 긴장은 됩니다. 자, 튼튼하고 안정적이라는 건 알고 있지만 저희 역시 위에 올라가서 걸어는 다녀봤지만 뛰지는 않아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내려앉을 수도 있고, 유발을 씌우고 이 자리 표시를 하고 기둥과 높이를 표시를 하고 뛸 거고요. 자, 폼이 잘 굳고 나면 제가 아는 상식선에서는 내려앉을 일이 없지만 그래도 혹시나 사람 일은 모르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요. 현실적으로 어차피 내려앉는다고 보면 제 개인적인 견해는 얘를 더 세게 조이나 안 조이나 솔직히 의미는 없습니다. 자, 원자재가 망가져서 원자재의 기능을 상실하게 하고요. 이건 오리털 파카도 아니고 단지 그런 거기 때문에 자, 압축이 돼서 더 압축이 된다고 해서 뭐 단열 성능이 그대로라고 보기도 그렇고요. 또 안, 안타깝게도 어, 판넬에 들어가는 스티로폴은 아무리 나등급이니 비드법 이중, 이종 일 호니 해도 우리가 현실적으로 밖에서 사서, 사서 쓰는 스티로폴과는 차원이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세게 조여주는 거는 제 개인적 견해로는 아니다 생각하는데, 일단은 뭐 폼을 쏘고 자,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날 와서 한번 폴짝 뛰어서 확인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을 쏘지 않은 곳은 소리가 이렇게 울리면서 소리가 나고요. 자, 폼을 쌓아 놓은 곳은 자, 이렇게 딱딱하게 돌처럼 굳어 있습니다. 자, 과연 위에 올라와서 뛰었을 때 처짐이 있을지 없을지, 자, 조금 있다가 단도리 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판넬이 볼트를 어떻게 박느냐에 따라서 버티는지를 실험을 하기 위해서 판넬을 첫 장을 시공을 했고요. 자, 다 기본적으로 하부에는 세 개씩 볼트를 박기 때문에 볼트를 박아 놓고, 볼트는 자, 돔와샤를 이용해서 제가 하는 식으로 했고요. 자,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하부 보강은 지금 자, 폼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판넬이 맞춰진 위치를 자, 매직으로 표시를 하고요.
자, 매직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야 자, 판넬에 처짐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으니까 표시를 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중요한 건 자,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서 뭐 세 번 정도 뛰어봐서 처지는지 안 처지는지, 그리고 처진다면 얼마나 처지는지에 대해서 자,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이걸 잡고 뛰세요. 위험하니까. 자, 하나, 둘, 셋 하면 뛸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뛰었습니다. 자, 뛰었고, 자, 핸드폰으로 촬영을 해서 영상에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자, 그 어떤 처짐도 없습니다. 하부에 보강을 안 한다면 어, 문제가 되겠지만, 그리고 오늘 빈 볼트, 빈 볼트는 준비하지 못했는데요. 자, 빈 볼트에 대한 부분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준비를 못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 어디 하나 처지지 않습니다. 이 하부의 폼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상당히 튼튼한 폼이 됩니다. 자, 그러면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실험을 한 목적은 뭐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방식이든 하부 보강을 하고, 자, 본인들이 시공하시는 방식이 튼튼하고 문제가 없으면 문제가 없는 겁니다. 자, 어떤 방식이 옳고 어떤 방식이 그르다라고 해서 남한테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는 게 잘못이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했습니다. 자, 결국에는 남이 이렇게 했더라, 내가 보니까 이렇게 했더라 라는 식의 카더라 통신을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에 오셔서 잘 모르시는 분이 배우기 위해서 오셨다가 어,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그런 책임지지 못할 말에 현혹이 돼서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누구도 한 사람의 꿈과 희망과 모든 게 들어가서 지어지는 집에 있어서 책임지지 못할 말을 해서 그 사람의 기분을, 금전적인 부분을, 인생을 망쳐야 될 권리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지 않는 말은 안 하시는 게 그게 예의고 도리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말씀드릴 거예요. 자, 볼트 잘 쏘고 하부 보강 잘하면 여러분이 봤을 때 한쪽은 씨에스유바 한쪽은 기둥, 그리고 뭐 보시다시피 많은 걸 박았습니까? 볼트도 저희 박는 대로 돔 와샤 사용했고, 단지 하부에 폼만 채워놨습니다. 하지만 처지지가 않지 않습니까? 무슨 뭐 이 박사의 몽키 매직도 아니고 뭔 매달려서 늘어지네, 그런 걸 왜 저한테 전화를 해서 지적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떤 방식이건 중요한 건 튼튼하게 시공을 하면 됩니다. 자, 노하우라는 것은 하나의 공법에 의해서 그 공법을 좀 더 빠르고 쉽고 안전하게 시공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개인의 산물이지, 그게 법칙이고 진리고 정의는 절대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어떤 분들에게 무엇을 권유할 때는 권유해서 끝나지 강요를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님들이 그분의 인생을 책임지고 모든 걸 책임질 수 없다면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알아보고 선택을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자, 뭐 긴 내용, 어떻게 보면 별거 없는 내용, 결과적으로 나도 잘한다, 우리도 튼튼하다 라는 걸 보여줄 수 있겠지만, 또 그렇게 생각하시면 또 그렇게 생각되는 거지만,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떻게 시공을 하고 무엇을 하든 본인이 생각하고 판단하에 이게 옳고 이게 튼튼하다 싶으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나와 다른 방법을 선택을, 선택을 했다고 해서 그게 잘 됐네, 잘못됐네, 나쁘네, 좋네, 그런 말을 하는 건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항상 상대방에게 말을 할 때는 배려, 그리고 내 말이 그 사람에게 어떤 파급 효과를 미칠지는 꼭 생각을 해 보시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 방법 쓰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왜? 사람이 적어서 그랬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막둥이까지 올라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띄워드리겠습니다. 막둥이 가운데 쓰고. 자, 삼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올라갑니다. 장비 다 차고 말씀드렸듯이. 자, 하나 둘 셋 하면 뜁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뭐 볼트 있는데 피스 있는 데가 늘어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 밑에 판이 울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아연 유발을 씌우는 건 이 다음 장에 다시 판넬을 씌워야 되는데, 우리가 뛰다가 이 순놈 날개가 벌어질까 봐 그래서 아연 유발을 씌웠지 다른 이유는 없고요. 자, 여러분들 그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든지 본인이 옳다고 생각하는 방법을 택해서 선택을 하십시오. 그래야 후회도 책임도 본인이 집니다. 절대 남이 좋다 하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실수를 하시면 그때는 사람이기 때문에 남 탓을 하게 됩니다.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gonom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혹여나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점이 궁금하니까 또 실험을 해달라고 부탁하실 분이 계실지 몰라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는 제 집이 아닌 남의 집을 짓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실험은 제 집을 지을 때 가능하다고 보시고, 제가 완벽하게 안전하다고 하고 제가 하는 공법에 의해서는 이렇게 옳고 그름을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제가 하지 않는 부분에 있어서의 실험은 할 수가 없다는 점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한 실험을 통해서 자, 우리는 몇 가지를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옛날 우화 동화에 아버지가 자식 세 명에게 화살 하나씩 나눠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세 개를 동시에 부러뜨려 보라 했던 그걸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어, 아무 힘 없는 판넬과 아무 힘 없는 우레탄 폼이 조합이 되면 자, 이렇게 강한 힘이 난다는 걸 여러분은 아셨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력벽이 바닥에 우레탄 폼이 지금 이쪽처럼 꽉 차여지게 되면 얼마나 힘을 받게 될지는 이제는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몰라서 궁금해서 얘기를 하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 카드라 통신 가지고 남이 하는 일에 정확한 이유 없이 어, 갑론을박하는 건 옳지 않다고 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께서 다른 사람의 인생에 관여를 한다면 그 부분을 책임을 질 수 있을 때 그때 이래라 저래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저희는 모든 공정을 건축주와 협의하에 진행을 합니다. 제가 건축주보다 일을 오래 했다고 해서 제 멋대로 하는 것도 없고요. 건축주가 혹여나 일에 대해서 모른다고 해서 무시하는 것도 없습니다. 서로 상호 협력하고 존중하는 관계가 저와 건축주의 관계가 아닌가 싶고요. 제 채널을 통해서 많은 걸 공유하고 많은 걸 보고 배우시는 분들에게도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항상 내가 옳다고 해도 남의 방법도 옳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이지 않다는 점, 그 점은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뭐 얘기가 좀 심각해서 죄송한데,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자, 이 영상을 통해서 판넬 하부에 우레탄 폼을 쏘는 것이 얼마나 강한지, 그리고 이렇게 내력벽을 만드는 것이 얼마나 강한지에 대해서 실험을 해 보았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자.